Hard to pick up. Okay, right there, right there. One more bite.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필수로 하는 것, 바로 길거리 음식 체험입니다. 명동 거리뿐만 아니라 재래시장과 대학교 근처에 있는 포장마차들을 돌아다니며 한국 음식을 즐기는 외국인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핫도그나 튀김을 받아든 외국인들이 벙쪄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계산할 때죠. 아무렇게나 노출된 돈이 담긴 플라스틱 바구니나 돈은 여기 놓고 가세요 라고 적힌 작은 종이 상자, 게다가 거스름돈을 스스로 거슬러 가져가라는 주인의 말은 외국인들에게는 충격적일 정도라고 하는데요. 미국과 유럽을 포함한 외국에서는 이런 경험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인 입장에서는 주인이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라며 어이없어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큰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미국인의 질문과 답변을 바탕으로 그들이 왜 놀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한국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길거리 음식을 먹기 위해 명동에 한 번쯤 가보잖아. 근데 난 명동은 너무 흔하다고 생각돼서 재래시장을 선택했어. 종로에 있는 유명한 재래시장에 가서 이것저것 먹었는데 뭐가 뭔지 잘 모르니까 가장 만만해 보이는 것부터 도전했지. 파전이라고 불리는 거였는데 기름 위에서 튀기듯이 구운 채소 팬케이크였어. 진짜 눈이 튀어나오게 맛있더라고. 점심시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지. 그걸 먹은 후에는 김밥을 먹었는데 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김밥에 새빨간 매운 소스를 찍어 먹더라고. 맛이 궁금해서 나도 도전했지. 떡볶이라는 건데 와, 나는 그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 먹어봤어. 맵지만 왠지 모르게 달달하고 중독성 있는 맛이더라고. 그렇게 시장 곳곳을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쉴 새 없이 먹었는데 여기가 워낙 유명하고 외국인도 많이 와서 그런지 간단한 영어를 하는 사장님들도 있어서 편하게 즐길 수 있었어. 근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어. 계산할 때였는데 지폐를 건네니까 주인이 손짓으로 거기 두고 가라는 시늉을 하더라고. 한 가게는 상점 주인이 고개도 못 돌릴 만큼 진짜 바빴는데 손님한테 뭐라고 소리치니까 한국인들은 플라스틱 바구니에 돈을 넣고 스스로 거스름돈을 계산해서 가져갔고, 다들 이게 믿어져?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 돈이 가득 담긴 바구니를 놓아둔 건 물론이고 계산마저 손님에게 직접 하라고 했다니까. 근데 한국인들은 너무 태연한 거야. 거스름돈도 더 가져가지 않는 것 같았고. 미국이었으면 음 글쎄 바구니를 들고 튀지 않았을까? 난 지금도 그걸 떠올리면 의아해. 대체 한국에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야? 글을 읽고 나니 뭐 때문에 그가 그렇게 놀란 건지 이해가 됩니다. 한국으로 여행을 오거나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문화 차이 때문에 이해하기 힘들다고 말하는 부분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중에는 한국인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더운 여름에 이열치열이라는 말을 쓰면서 뜨거운 음식을 먹는 것이라든가 하루 세 번 양치를 필수라 여기는 것, 식당에서 서로 돈을 내겠다고 싸우는 모습 같은 것들이죠. 특히 글쓴이는 한국을 여행으로 온 거라 더했을 것 같은데요. 댓글로 달린 답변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한국에 삼 년째 거주하고 있는 미국인인데 글쓴이가 왜 놀랐는지 알겠다. 근데 이건 한국에서 너무 당연한 일이야. 물론 요즘에는 포장마차나 길거리 상점에서도 카드 결제가 가능해서 현금을 주고받는 건 많이 줄어들긴 했지. 근데 현금을 넣는 종이 상자나 플라스틱 바구니를 내버려둬도 심지어 주인이 잠시 자리를 비워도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의 돈에 손대지 않아. 손님들도 스스로 계산해야 하는 상황에서 정확하게 거스름돈만 가져가고 미국이었다면 큰일 났겠지. 근데 왜 저렇게 하는 거야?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거야? 글쎄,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 길거리 음식 특성상 계산만 하는 직원을 두기 힘들고 돈을 만질 때마다 장갑을 끼고 벗고 해야 하니까 그럴 거야. 그리고 한국인들이 놀랄 만큼 정직하기 때문에 거스름돈을 가져가거나 돈을 훔쳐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이겠지? 한국 사회는 보이지 않는 신뢰가 끈끈하게 얽혀있는 것 같아. 근데 길거리 음식만 그런 게 아니야. 난 한국에서 숱하게 많은 무인 점포를 봤는데 작게는 중고 물품을 판매하는 상점부터 무인 편의점 등 다양했어. 모두 저런 방식이었지. 돈을 넣는 함이 있고 거스름돈을 스스로 가져가는 거였는데 아무리 씨씨티비가 내부에 설치돼 있더라도 일단 돈을 들고 도망치면 잡기 어려울 텐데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한국은 정말 신기한 나라 같아. 저런 게 가능하다니. 난 일본 중소도시에 살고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꽤 순박하고 착한 편인데도 저런 걸 본 적이 없어.
여기서 대도시에 사는 사람들 중 새벽 두 시에 길거리에 있는 에이티엠에서 돈을 출금해 본 사람 있어? 그런 위험한 짓을 왜 하냐 생각할 건데 한국은 그게 가능해. 미국이었다면 돈을 뽑자마자 뒤통수를 얻어맞고 뺏길 건데 말이야. 난 대학생 때 교환학생으로 한국에서 일 년간 생활한 적 있어. 좀 오래전이긴 한데 학교 주변은 저런 일이 일상이야. 돈이 많지 않은 대학생들이 길거리 음식으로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하기도 하거든. 그렇다 보면 떡볶이나 김밥을 파는 상인들과 친해질 수밖에 없고 주인 아저씨가 화장실 간다고 잠깐 봐달라고 한 적도 있어. 그럴 때마다 한국 학생들은 돈을 분식 접시 아래 깔아두고 가거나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더라. 위에 댓글을 쓴 사람 반가워. 나도 서울에서 교환학생을 했어. 한국에는 하물며 외상이라는 것도 있어. 사정이 있어 당장 현금이 없으면 다음에 식당에 올 때 갚겠다고 말하고 이름을 적어두는 거야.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가 학교에 다닐 때 학교 주변 식당에는 이런 장부가 꽤 있었어. 뭐? 이름을 적어두고 먹는다고? 말도 안 돼. 자선사업이라도 하는 거야? 저렇게 하면 돈을 갚는 사람이 있어? 대부분 도망갈 것 같은데. 대부분의 한국인이 다음날 식당을 찾아가서 돈을 갚아. 사정이 있어 좀 늦어질지라도 돈을 떼먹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한국의 독특한 문화지. 나도 여러 아시아 국가에서 살아봤지만 한국 같은 나라는 처음 봐. 정직하고 정도 많고 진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가득하지. 학교 주변 식당 정말 저렴하고 맛도 좋지. 나도 식권을 사서 먹던 식당이 있었어. 내가 갈 때마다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반찬도 싸주시곤 했는데 한국 엄마 같았던 사장님이 너무 그립다. 다들 한국 여행을 간다면 비싼 한정식집 말고 재래시장의 먹거리나 대학교 주변의 허름한 식당에 가봐. 진짜 한국의 맛과 정을 느낄 수 있어. 한국만의 흥미롭고 감동적이기까지 한 부분이지. 아, 떡볶이 진짜 먹고 싶다. 한국 분식집에 가면 떡볶이와 김밥, 순대까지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가격이 미국에서는 떡볶이 한 접시 가격이야. 너무 슬퍼. 맞아. 한국의 길거리 음식은 저렴하지만 정말 맛있고 양도 많지? 그에 비하면 미국의 길거리 음식, 핫도그 같은 건 진짜 처참할 정도야. 맛도 별로고 가격도 비싸지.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가장 슬펐던 게 이 부분이었어. 한국의 길거리 음식이 그리워. 처음으로 한국을 경험한 후 충격에 빠진 여행객의 경험담. 한국에 대한 따뜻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댓글을 읽다 보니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되는데요. 한국인의 특유의 정직함과 정의, 오래오래 우리 곁에 함께하길 바랍니다.